자, 오늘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은 해변 광야에 대한 심판의 경고, 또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두마에 대한 경고, 십삼 절에 보면 아라비아에 대한 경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에서 특별히 이 해변 광야는 어, 우리가 일 절에서 십 절까지를 살펴보면 바벨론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아, 그래서 구 절 하반절에 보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이렇게 말씀한 거 보면 여기에서 이제 해변 광야는 곧 바벨론을 가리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바벨론의 이 멸망의 소식을 어, 이 이사야가 어, 바라보면서 어, 그 고통이 너무 심해서 자신도 차마 눈으로 볼 수도 없고 귀도 들을 수 없을 정도의 에, 놀랍고 어, 고통이 엄습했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보지요. 그러나 그것도 바벨론의 멸망의 소식이 어, 유다에게 전해짐으로 말미암아 또 유다는 바벨론이 멸망함으로 또 어, 구원을 받고 또 회복이 되는 이제 그런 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경고의 말씀이니까 지금 사실은 시대적인 흐름으로 보면은 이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엄청나게 발흥을 해서 주변의 모든 나라를 다 점령을 하고 또 특별히 히스기야가 통치하고 있을 때에 간신히 그 예루살렘 성을 이제 앗수르의 칼날로부터 지켜내지 않습니까? 어, 지켜내는 이제 그런 상황에 다시 비록 앗수르는 물러갔지만 언제든지 다시 쳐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은 있는 거죠. 그렇잖아요. 이 조그마한 나라 성 점령을 못했는데 그 대제국인 앗수르의 자존심이 허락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어, 우리가 나중에 이제 역사적인 이 시점을 보겠지만 히스기야가 이제 중병에 한번 걸리게 되죠. 어, 그랬을 때 그 중병이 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치유되는 그런 기적을 맛보게 되는데 그때에 멀리 이 바벨론 쪽에서 그 사신을 보냅니다. 사신을 보내서 그 히스기야가 병이 낫는 것을 문안하기 위해서 바벨론 쪽에서 이렇게 이제 사신이 오게 되는데, 그때 그 히스기야가 바벨론의 그 사신들을 아주 환대를 하면서 넘지 말아야 될 선까지 넘어버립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궁궐의 내부, 무기고 이런 거를 다 보여주죠. 모르겠어요. 이 히스기야가 자기 어떤 자랑을 하기 위해서 그랬는지 몰라도, 그래서 그 이 얘기를 이사야가 듣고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왕이 실수한 것에 대해서 책망을 하면서 당신이 이 바벨론 사람들에게 보여준 모든 것들이 다 빼앗기게 될 거다. 당신이 보여준 금은보화, 그리고 당신이 보여준 모든 무기, 이런 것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다 이 사람들에게 빼앗길 것이다. 이제 그런 예언을 할 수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무슨 말이냐면 이 히스기야 입장에서는 어, 이 바벨론 사신들이 왔을 때 어, 지금은 우리가 잠시 물리쳤지만 또 다시 올 수 있는 그 앗수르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이 애굽과도 이제 손 잡을 수도 없는 거고, 애굽도 망했으니까. 그러나 또 한쪽에서는 떠오르고 있는 이 바벨론과 손을 잡아서 지금 이, 이 상황을 극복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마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바벨론의 사신들 엄청난 환대를 했다는 것은 그런 의미인 거죠. 그랬을 때 이 말씀을 통해서 전하고자 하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는 끊임없이 지금 이 열국에 대한 심판의 경고를 하면서 사실은 열국이 이런 심판을 받을 거다라는 그 나라에 대한 메시지이기도 하지만 바로 그 유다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어, 메시지인 것이죠. 다시 말하면 어떤 강대국이라도 그 모든 그 강대국들의 역사의 운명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으므로 너희들은 앗수르를 의지하지 말고 또 애굽을 의지하지 말고 또 네가 지금 이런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고 또 떠오르는 바벨론을 의지하지 말라라는 그런 메시지인 거예요. 그래서 이 바벨론이 어, 너희들이 이 바벨론을 의지하려고 하는, 그래서 이 앗수르의 이 공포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모습 속에서 이 바벨론이 나중에 얼마나 처참하게 일순간에 무너질 것인가, 너희들이 의지하려고 하는, 그래서 이 상황을 돌파하려고 하는 그것이 얼마나 허무하게 일순간에 무너질 것인가에 대한 예언이 오늘 말씀의 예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네겝 회오리 바람같이 몰려왔도다. 그러니까 그 번성한 바벨론, 예, 그 바벨론이 나중에 예, 그죠, 앗수르가 무너지고 난 다음에 예, 정말 엄청난 문명을 이루면서 어, 그렇게 세워지잖아요. 그런데 적병이 한순간에 그냥 광야 회오리 바람같이 바벨론에 몰려들게 될 거다. 그래서 이 절 말씀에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묵시라는 말, 이번에 그 베이리, 레바논의 베이루트에서 핵폭탄과 같은 그 엄청난 어, 그 폭발 사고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베이루트의 그 반이 뭐 거의 처참하게 파괴되고 많은 인명 피해가 났게 됐는데, 예, 거기에 보면 사람들이 예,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어, 마치 묵시 같았다, 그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제가 보도를 보니까 묵시 같았다. 그러니까 요한 묵시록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계시록, 묵시록. 그러니까 마지막 종말의 순간 같았다. 세상이 망하는 것 같았다. 종말이 오는 순간 같았다. 이제 그런 표현을 묵시를 보는 것 같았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이사야가 지금 그 일순간에 그렇게 찬란했던 바벨론이 닥치는 그 회오리 바람과 같은 어마어마한 그런 적병 앞에 마치 자기 자신이 봤을 때는 묵시를 보는 것 같았다. 지옥에서 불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는 것 같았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고, 또 엘람과 메대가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바사의 나라들이죠. 이런 나라들이 그렇게 쳐들어왔을 때에 얼마나 그 무너짐이 심했는지 삼 절 말씀에 본 요통이 심하고 해산하 임박한 여인의 고통같이 내가 엄습했다. 그래서 괴로워서 듣지도 못하고 놀라서 보지도 못하였고 내 마음이 어지럽고 뭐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바벨론이, 야, 저런 찬란하고 저런 어마어마한 바벨론이 마치 지옥에서 불타는 그런 것처럼 한순간에 무너짐을 보면서 너무나도 이사야도 충격을 받은 거예요. 과연 있을 수 없는 일이 저렇게 한순간에 벌어지는구나. 그래서 그 두려움과 그 고통의 그 무너짐에 자기 스스로가 너무 놀라서 마치 해산한 여인과 같은 고통을 느낄 정도로 그런 어마어마한 무너짐을 이제 보게 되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오 절 말씀에 보면은, 자, 그런데 보세요. 여기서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이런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바벨론이 얼마나 지금 풍성하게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잔치하고 연회를 즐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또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이 사람들이 그냥 흐리멍텅하게 있는 게 아니었단 말이죠. 파수꾼을 다 세우고 전열을 갖추고 어, 다 이렇게 대비를 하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러면서 또 어, 그들의 풍부함 속에서 함께 먹고 마시면서 잔치를 베풀고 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에, 일순간에 그렇게 대비 태세를 갖추고 있는 바벨론도 한순간에 이렇게 무너짐의 모습을 이제 보면서 어, 이사야가 너무나도 큰 이제 에, 고통 가운데 또 놀람 가운데 처해 있었다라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육 절 말씀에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보고하게 하되. 그러니까 한번 그들의 무너짐을 어, 볼 수 있도록 너도 파수꾼을 세워라. 그리고 그 사람에게서 어, 너도 그 소식을 듣고 그 사람이 무엇을 파수꾼들이 보았는지를 너희 알게 해라. 그래서 이제 파수꾼들이 그 바벨론의 무너짐에 대해서 어, 보고하는 내용이 이렇게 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구 절 하반절에 바벨론이 함락되었다라는 소식을 이제 듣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십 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짓밟는 너희여, 내가 타작한 너희여, 내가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그러니까 이사야가 바벨론의 무너진 소식을 파수꾼으로부터 들은 이 소식을 이제 누구에게 전하느냐면 바로 당신의 백성인, 하나님의 백성인 너희, 즉 어, 유대 백성들에게 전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 말씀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어, 유다가 결국은 바벨론에게 망했잖아요. 망했는데 그, 어, 바벨론에게 망한 그 유다, 그 유다는 바벨론의 멸망이 곧 자신들에게는 회복의 역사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 속에서 이 말씀을 들을 때는 어, 그 바벨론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나 또 이 바벨론으로 인해 결국 망하게 된 유다는 이 바벨론 멸망으로 인해서 너희들에게는 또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그러니까 모든 역사의 물줄기와 모든 흐름들, 강대국을 이렇게 세우시고 폐하시는 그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오늘 이사야 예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 십일 절에서 어, 말씀에 보면은 어, 이 말씀 속에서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두마에 관한 경고죠. 이 두마가 이제 거기에 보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세일에 대한 에돔 지역의 어떤 한 족속인 것 같아요. 그 두마에 대한 경고. 이것도 뭐냐면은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그러니까 바벨론이 멸망을 하게 될 때에 이런 지배를 당한 이런 나라들도 잠시는 안전할 수 있겠으나 그들에게도 또다시 금방 또 그들에게도 밤이 오게 될 것이다. 바벨론이 무너졌을 때 아침이 오듯이 금방 밤이 올 거다라는 걸 말씀하고 있고, 또 십삼 절에 아라비아에 대한 경고에 대한 메시지도 동일한 메시지인 것입니다. 어, 십육 절 말씀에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기한같이 일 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잠시 잠깐 바벨론의 무너짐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다시 회복이 될 거지만 그 회복이 결코 길지 않고 일 년 내에 너희들의 모든 영광이 다시 무너지게 될 것이다 라는 이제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깊이 묵상을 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모든 주권이 모든 역사에게, 모든 나라들에게 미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순간순간 고통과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의존하고자 하는 것들이 얼마나 허무하게 무너지는가, 그러면서 계속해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주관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모습에 대해서 우리에게 굉장히 이사야 선지자는 강조를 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서는 이 바벨론이, 그 어마어마한 제국, 화려한 바벨론이 일시에 무너지는 이 그 현상을 이사야가 보면서 너무나도 큰 충격을 받고 놀람을 경험을 하면서 어, 정말로 우리가 이 시대 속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또 하나님의 천국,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늘 생각하고 또 늘 바라보지만 점점 이 시대가 가면 갈수록 어, 지옥의 고통, 그죠? 어떤 심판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점점 무뎌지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돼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이야, 정말로 그렇게 안정스럽고 풍요롭고 그렇게 막강했던 바벨론, 그들이 파수꾼까지 세워놓고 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처참하게 한순간에 무너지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을 바라보면서 정말로 이 땅의 백성들, 또 우리 믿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사이에서 점점 어떤 하나님의 종말에 대한 심판이라든가 지옥에 대한 고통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우리한테 더 이상 이제 회자가 되지 아니하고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는 점점 무디어져 가는 이런 모습 속에서 어떻게 보면 우리로 하여금 이 이사야가 그 현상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로 하여금 어 하나님의 나라, 또 구원에 대한 은혜, 천국에 대한 소망, 어 이런 것을 당연히 가져야 되겠지만 그 반면에 심판에 대한 그런 어 고통, 또 경고, 또 지옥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더 이상 무딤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경성을 하고 우리가 선포해야 될 것도 선포하고 또 우리 스스로 가져야 될 마음이 아니냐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이 바벨론이 무너짐으로 유다에게는 또 해방의 역사를 맞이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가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는 그 칠십 년의 생활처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가면 갈수록 어떻게 보면 유다의 그런 운명처럼 참 여러 가지 힘들고 또 점점 더 우리를 옥죄고 신앙인으로서 살아가기 힘든 그런 상황 속에서 아, 언제입니까? 언제입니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 세상에 강포한 자들은 저렇게 떵떵거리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위축되고 어려운 그런 상황이지만, 이 바벨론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이 모습을 보면서 그 소식이 유다에게는 해방의 소식이 되는 것처럼 정말로 길 것 같고 어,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삶일지라도 어, 우리가 그 순간순간 속에서 다시 한번 그 해방의 역사들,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우리 스스로도 어, 늘 깨어서 어, 준비하는 그런 모습으로 어, 서 있어야 어, 되지 않겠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예, 바라봅니다. 우리 스스로도 이 세상의 문화와 또 여러 가지 이 세상에서 펼쳐지는 이런 모습 속에서 믿는 사람들도 주님이 오심에 대한 그것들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지금 상황 가운데 우리가 처해 있잖아요. 주님이 오시는 마지막 때의 그런 심판의 역사들을 잊게 만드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과감히 싸우면서 항상 우리가 깨어있는 그런 신앙인들로 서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파수를 세워서 정말로 이 시대를 조명하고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민감함이 우리 안에 절대로 없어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두마와 아라비아에 대한 경고도 그렇습니다. 어, 잠시 잠깐 그들이 안전할 것 같지만 곧 그들에게 닥칠 그런 환난의 때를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뭔가를 이루었다고 해서 잠시 잠깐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한순간 한순간 붙들어 주시고 또 궁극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아니면은 정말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도 어떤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겠느냐라는 메시지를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좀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삶의 순간순간 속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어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또 이 어려운 시대를 어, 우리가 믿음으로 다시 한번 세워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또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우리 자신을 바라보고 또 이 땅을 현실을 또 이 시대를 분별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들을 여기저기서 찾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의지할 것이 무엇인가? 아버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라. 네가 그러고 의지하고자 했던 바벨론의 그 처참히 무너지는 그 상황을 이사야의 환상을 통해서 파수꾼의 환상을